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볼 제품은 손오공에서 나온 터닝메카드 대지의 수호자 타이탄 그린 버전이 나왔습니다. 자동차에서 골렘으로 변신을 하는데요. 어, 기존에 브라운 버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블루 버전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그린 버전입니다. 아, 하여튼 징하게 나오는데 새로운 제품은 안 나오고 색상만 살짝 살짝 바꿔서 계속 나오고 있네요. 네, 하여튼 타이탄 같은 경우에는 팔 화에서 등장한 파워가 넘치는 골렘형 메카니멀인데, 어, 리안의 그 의협심에 반해서 리안의 힘이 되기로 이제 결심을 하죠. 근데 구 화에서 이소벨한테 넘어갑니다. 예, 근데 다시 십일 화에서는 이소벨에게 그 배틀한테 이겨서, 어, 돌려받게 돼서 이제 리안의 메카니멀이 되는 건데요. 자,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만 육천팔백 원에 대형마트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뭐 자주 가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언제 나올지 뭐 마트 직원도 정확히 시간도 안 가르쳐주는데, 그냥 자주 왔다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자면 가장 좋은 시간은, 어, 평일 저녁 한 열 시, 열한 시, 그때가 가장, 어, 확률이 높더라고요. 제가 왔다 갔다 해봤을 때요. 아무래도 이제 직원들이 퇴근하면서 물건 깔아놓고 가잖아요. 아침에 열 시에 바로 와서 무슨 물건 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해 보시고요. 자, 하여튼 뭐 인터넷에서 보시면 무진장 비싸고 하여튼 그런 제품인데, 자, 보시면 슈팅을 해서요, 팝업해서 그다음에 체크, 점수 체크해서 그 게임을 하는 방법인데, 일단 만들면서 계속 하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어, 가, 메카니멀에서 터닝카로 변신하는 방법은 뭐 그렇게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킹조스나 뭐 그렇게 하고 뭐 거의 뭐 비슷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열어보도록 할까요? 자, 나와주세요. 아, 너무 터프하게 뜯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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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세요. 빨리요. 네, 우선 자, 제품부터 보도록 할까요? 네, 타이탄 사용 기술은 Rock Blast, Tsunami Stun, 모래 회오리, 자이언트 슬랩 등이 있는데요. 요거는 뭐 다른 버전도 다 똑같고요. 그냥 요것도 색상만 요것만 살짝 바꿨고, 박스에 보시면 <laughs> 그림은 그냥 아까 여기 브라운으로 돼 있죠? 네, 브라운으로 돼 있는데, 자, 요것만 살짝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뭐 간단하게 뭐 터닝 메카드란 무엇이고 뭐 그런 거 설명 들어있습니다. 메카드는 뭐고 속성은 뭐고 이따 다 설명 드릴 건데요. 아, 그리고 보시면 뒤에 스탠다드 배틀하고 어드밴스 배틀 하는 게임 방법이 있으니까 게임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어, 종이 시트 필드롤 연습 경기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터닝, 어, 배틀필드 판 따로 판매되고 있죠. 요거 가격은 한 만 오륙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요거 뒤에 있는 건 연습 경기장이라서 종이라서 좀 약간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어, 요거 이제 플라스틱으로 접, 접어 갖고 다닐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크기는 종이 연습장이 딱 두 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을 보도록 할까요? 자, 볼륨형이 되어 있는데요. 손이 여기 쭉 멋지게 되어 있고, 와, 꽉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뭐 자동차 바퀴 같은 걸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도 작은 손이 하나 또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얼굴이 저쪽에 아주 작은 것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얼굴 한번 볼까요? 얼굴 보여주세요. 예. 얼굴이 눈이 어디 있는 거야? 자, 이렇게 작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자, 뭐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고요. 자, 블루 버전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그냥 그 색상만 녹색이 그냥 그, 그, 그 색상만 바뀐 거고요. 뭐 다른 뭐 검은색이나 빨간색 그런 거 다 동일합니다. 갖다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자동차는 다시 다 보여드릴 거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얘 속성을 결정하는 겁니다. 랜덤으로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건 뭘까요? 빨간색은 레드월, 파란색은 블루랜드고 검은색은 블랙미러인데, 아, 블랙미러 같네요. 자, 블랙미러로 결정됐고요. 어, 블랙미러고, 어, 이따가 또 메카드 갖고 변신을 해보겠습니다. 자, 터닝카로 변신하는 방법은 뭐 거의 비슷하죠. 네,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손 넣어주시고, 이쪽 접어주시고, 이쪽 손 다시 접어서 밀어서 끼워주시면 간단하게 변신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자동차고요. 이게 비슷한 게 뭐가 있었는데, 아, 이제 하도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아, 이게 내가 샀던 건가 안 샀던 건가. 물론 이제 조카 같은 경우는 아주 귀신같이 알죠. 아, 이거 너 없어 없어 없다 이게 아는데, 아, 저는 아무래도 제가 뭐 갖고 놀고 막 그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걸 리뷰할 때나 보여드리면 자꾸 헷갈리는데, 자, 그거랑 또 살짝 더 비슷한 느낌이 나죠. 예, 물론 이제 앞에 좀 색상이나 그런 게 다른 거긴 하겠지만, 예, 그런 거 감안해 보시고요. 자, 너도 파란색도 한번 변해서 보여드리자. 자, 변해주세요. 예. 자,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 자, 두 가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냥 그 색상만 다르고 앞에 그 색칠이나 모양 같은 거 다 똑같죠. 같은 메카니멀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이 색도 녹색도 그린, 그린 녹색도 괜찮은 것 같고, 브라운도 괜찮은 것 같고, 그 파란색 버전은 좀 약간 자동차는, 자동차는 멋지게 한데 메카니멀은 조금 약간 깨는 느낌? 이게 살짝 들기도 하네요. 자, 게임하시는 방법은 메카드가 세 장이 들어있는데요. 예, 이렇게 보시면, 어이구, 깜짝이야. <laughs> 예, 메카니멀 이름하고요. 아까 사용기술 거기에 붙어있고 밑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바일 쿠폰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시리얼 번호가 있는데, 어, 스마트폰 게임에서 아이템을 준다고 그러니까 요거는 남한테 공개하지 마시고 자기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백작, 피닉스, 타나토스 카드 세 장이 들어있고, 아까 자신의 속성에 맞는 거 포인트를 여기서 획득하시면 됩니다. 자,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카드를 섞어서 뭐가 뭔지 모르게 해놓고, 자, 여기다가 카드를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고요. 아이고, 목말라라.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놓고 자동차를 뒤쪽에서 당겨주시면서 메카니멀 go를 외치시면서 발사를 해주시면, 어, 저기 자동차 터닝카에서 메카니멀로 변신합니다. 메카니멀 go! 이렇게, 아, 변신을 하는 거죠. 네, 내가 잡았다. 나는 블랙미러니까 오십 점. 오우, 상당히 높은 점수를 획득했죠. 이렇게 하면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변신해서 이번에 앞쪽에서 한번 볼까요? 몇 점이 제일 높은 거죠? 오십 점이 제일 높은 거 아닌가?
자, 씌워주시고, 변신 잘못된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좀 어거지로 꽉 끼우다가는 변신이 잘 안 되더라고요. 좀 차분하게. 예. 자, 자, 이건, 이건 우리 조카가 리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자, 이렇게 놓으시고요. 다시 앞쪽에서, 어, 메카니멀 go를 외치시면서 메카니멀 스톱을 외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메카니멀 go! 자, 이렇게 변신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버전인데요. 뭐 구하기가 요즘 무진장 힘들죠. 그냥 대형마트나 무슨 뭐 완구점 같은데 자주 들려보시거나 아니면 전화에 전화하시고 어 있어요 하고 달려가시는 순간 다 팔려 있습니다. <laughs> 그냥 자주 가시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하여튼 뭐 잘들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에, 그 소개는 마쳤고요. 뭐 다른 제품도 살짝 보여드리면, 예, 요건 이제 터닝카 스타터라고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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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일러가 도착했습니다. 자, 저 저기 뭐야, 우리 저 기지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나? 어, 야, 빨리 저기 리안이 빨리 오래. 알았어. 이러고 걸어가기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럼 알았어, 터닝카로 변신하지 뭐. 자, 터닝카로 이렇게 변신을 쫙 이렇게 하시고요. 쫙 변신을 합니다. 변신하시면 어, 오케이. 자, 트레일러 열어주세요. 자, 이렇게 열어주시면, 자, 뒤로 돌아서 탑승을 해주시면 됩니다. 탑승해 주시면, 예, 이렇게 해서 닫아주셔서 이제 보관을 하시는 거죠. 예, 이렇게 보관하시는 거고, 자, 이런 제품이 들어있어서 요거 끼우셔서, 어, 허리에다가 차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허리에 차고 다닐 수 있고, 무엇보다 이걸 사용하는 이유는 저 이걸 이렇게 딱 도착한 다음에, 자, 메카니멀 게임 바로 들어가자. 알겠습니다. 카드 대놓고 메카니멀 go를 외치시고 발사를 해주시면, 자, 이렇게 바로 잡아주시게 이렇게 정확하게 발사하는 그 스타터 도구라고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뭐 수십 번 보여드렸지만 메가트릭스입니다. 자, 메가트릭스 나와주세요. 메가트릭스가 있고 메가 스파이더가 있는데요. 자, 요게 이제 터닝카라고 그랬고 요거 이제 메카니멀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요것도 터닝카입니다. 터닝카, 대형 터닝카고요. 요것도 이렇게 메카니멀로 변신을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변신하기 위해서는, 예, 메카드가 필요했는데, 요 제품이, 어, 메카, 저, 메카니멀로 변신하기 위해서는 요 터닝카가 필요하거든요. 자, 여기 뒤에 열어주시고요. 위쪽에서 내려주시면, 어, 저게 대형, 어, 메카니멀로 변신을 합니다. 자, 여기 카드 한 장 놓으시면 더 이쁘게 되겠죠. 자, 음, 메카니멀 go! 자, 하시면 얘도 멋지게 대형 메카니멀로 변신하고 얘도 같이 변신을 하는, 어, 그런 게임을, 게임이라기보다 그냥 장난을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처음에 보면 어우 신기해, 갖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드는데 몇 번 하시다 보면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laughs> 라는 거 정도만 되시고요. 예, 그냥 몇 번 하다 보면 귀찮고, 어, 그 메가 스파이더 같은 경우는 아주 저 변신했다가 다시 접으려면 무진장 짜증납니다. <laughs> 좀 감안하시고요. 하여튼, 어, 참고해 보시고, 예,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도 이런 그 타이탄처럼, 어, 그 뭐라고 할까, 의협심이 넘치는 그 리안 같은 멋진 친구를 만나서 함께 하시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멋진 친구 만나러 가자. 리안 어디냐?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